네, 이제, 이제 미국 증시로 가볼 텐데 제가 어제 분명히 오늘장, 그러니까 내일장이라고 했겠죠, 어제는. 장도 오늘과 별반 다르지 않을 것 같아요. 뭐가 아무것도 없어요, 재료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아니나 다를까? 맞습니다. 아, 저 이러다가 기자하다가 이제 전문가로 전향을 할까 뭐 이런 <laughs> 생각도 <laughs> 하는데 아예 죄송합니다. 쓸데없는 소리를 했네요. 자, 먼저 지수로 좀 보자면 뭐 보합권 혼조세였습니다. 다우지수 영 점 삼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에스앤피 오백 이거 뭐 오탈자 난 거 아니야 라는 생각하실 텐데 아니에요. 이게 퍼센트지로 계산이 안 될 만큼 약보합이었습니다. 그냥 포인트로 영 점 일칠 포인트 하락을 했거든요. 그래서 하락이긴 하락인데 그냥 사실 보합입니다. 보합. 어떻게 이런 지수가 나올 수 있나? 이게 재미있을 정도였습니다. 자, 그리고 나스닥 지수는 영 점 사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지금 이틀 연속 이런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이제 수요일, 우리는 지금이 수요일이지만 미국 증시는 이제 내일이 될 텐데, 오늘 밤이 될 텐데 삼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고요. 삼월 에프오엠씨 회의록, 의사록이 공개가 됩니다. 매우 중요한 이슈, 앞으로 이 연준에서 기준금리를 어떻게 갈 것인지를 어, 저희가 가늠해 볼 수 있는 주요한 지표들을 좀 앞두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는 뭐 특별히 움직일 만한 뭐 이런 이유들이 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관망, 일단 재료가 노출되고 나서 내가 움직이자라는 분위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런 시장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는 것 좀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골드만삭스의 존 플루드, 어, 뭐 수석 파트너인 것 같아요. 요 파트너, 요 분도 꽤 베테랑으로 알려져 있는 분인데, 요 존 플루드가 증시의 소강 국면 지금 지속되고 있지만 CPI 발표 후에 요 소강 상태는 이제 종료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위로든 아래로든 이제 좀 크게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건데 사실 다 예측 가능한 얘기를 한 겁니다. 자, 이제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삼월 씨피아이가 이월에 씨피아이가 육 퍼센트였잖아요. 전년 대비. 요게 뭐 육 퍼센트 수준이고다 이거보다 조금 더 높게 나올 경우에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최소 이 퍼센트 하락할 것이다. 이 퍼센트 넘게 급락할 것이다 라는 거죠. 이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시장에서 이 삼월 CPI 예상치가 뭐 오 점 일, 오 점 이 정도로 나오고 있는데, 게다가 이제 경기도 뭐 약간 위축되고 있고 뭐 고용 지표도 떨어지고 있는데 씨피아이가 전월보다 더 높게 나와? 뭐 이건 완전 쇼크죠. 그렇기 때문에 뭐 최소 이 퍼센트 하락할 것이다. 이거는 예측 가능한 범위입니다. 다만 시장의 예상대로 오 점 일 퍼센트 수준이거나 이를 밑돌 경우에는 앞으로 정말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이 주식시장, 이 투자자들은 씨피아이가 연준 향방을 전망하는 데 대해서 더 많은 이제 불확실성을 키울 수 있는 만큼 부드러운 수치를 원한다. 그러니까 너무, 너무 높거나 너무 낮으면 그때부터 이제 이 계산이 복잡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예상 수준의 약간 부드러운 수치를 원하고 그게 증시에 있어서는 뭐 가장 좋은 시나리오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국면에서 지금 이제 그 연준 인사들이 줄줄이 많은 인터뷰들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또 회의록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 회의록에 어떤 내용들이 담겨졌을까? 이걸 연결해서 오월 에프오엠씨 회의를 우리가 어떻게 예측할 수 있을까? 그 단서들을 찾기 위해서 또 연준 인사들의 이야기에 저희가 귀 기울이고 있는데요. 약간 이제는 비둘기 색채를 띠는 발언들이 좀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먼저 존 윌리엄스 뉴욕 연방은행 총재. 요 존 윌리엄스는 제롬 파월 연준 의장, 그다음 부의장 다음 연준에서 이제 삼 인자로 꼽히는 인물인데요. 그러니까 요분의 멘트는 결국 어떤 연준의 큰 흐름, 맥락을 뭐 대변하고 있고 연준 의장과도 뜻을 같이 한다라고도 저희가 해석을 할 수 있는 대목인데, 요분이 야후 파이낸스와의 독점 인터뷰에서 이 금리 인하라는 멘트가 좀 나왔거든요. 다만 완전 비둘기는 아니라 뭐 원론적인 이야기에다가 약간 비둘기로 해석할 수 있는 문장이 하나가 있었는데 이제 그걸 말씀을 좀 드릴게요. 먼저 여전히 인플레이션은 높다. 맞죠? 목표치가 이 퍼센트인데 아직도 뭐 오 퍼센트, 육 퍼센트 하는 거는 여전히 높은 건 맞습니다. 여전히 높은 인플레이션, 그리고 노동시장이 조금은 냉각되고 있다곤 하지만 여전히 강하고 견고하죠. 강한 노동시장을 고려했을 때 우리 연준은 인플레이션을 낮추기 위한 노력을 지속해야 할 상황이다. 뭐 달라진 거 없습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완강하게 높은 상태를 유지할 경우에, 유지할 경우에 일단 금리 인상은 뭐 이번 에프오엠씨, 그러니까 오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한번 인상한 다음은 쉬어갈 것으로 많이들 기정사실화하고 있고 연준에서도 그럴 가능성을 계속해서 내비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일단 정지를 해요. 오월에 인상하고 나서 정지를 했더라도 인플레이션이 완강하게 상승을 한다면 다시 한번 금리 인상으로 넘어갈 수 있다 라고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두 개는 다 기존의 이야기들과 달라진 게 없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제 시장에서 주목한 부분, 그런데 인플레이션이 떨어지기 시작을 하면 어떤 추세적으로 떨어지는 흐름이 이제 나오면 금리 조정 그리고 금리 인하 가능성도 이제 검토해야 할 것이다. <laughs> 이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예요. 인플레 떨어지면 목표 달성했으면 뭐 이제는 조정하고 금리 인하하고, 그렇지만 이제 금리 인하 가능성도 검토해야 해라는 그냥 요 키워드, 요거의 시장에서는 어, 이제 비둘기가 나왔어 라고 이제 해석을 하기 시작하면서 시장에 좀 긍정적인 해석을 하고 싶어하는 그런 흐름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스탄 굴스비 시카고 연은 총재도 이코노미 클럽 연설에서 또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이제 금융 스트레스가 실물 경제에 미칠 영향을 평가하기 위해서 이런 정책에 있어서 이제 신중함과 인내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다 시장에서는 약간 비둘기적으로 해석을 하면서, 어, 씨피아이가 너무 충격적으로만 나오지 않으면, 어, 시장은 아무래도 위로 갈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해석들을 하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좀 합쳐지면서 이제 씨엠이 페드워치에서 우리 시장 참여자들 어떻게 해석을 하고 있나 좀 봤더니, 와, 근데 시장은 정말 더 앞서 나가는 것 같습니다. 일단 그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뭐 올해 연내에는 금리 인하 없어라고 했지만 앞서 이제 인사들도 조금씩 비둘기 색채를 내기 시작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장에서는 당연히 더 앞서 나가죠. 일단 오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는 이십오 비피 인상 가능성 칠십삼 퍼센트로 베팅하고 있습니다. 어제 봤던 수치보다 오히려 더 올라갔죠. 그래서 뭐 이십오 비피 인상은 그냥 기정사실화하는 분위기입니다. 그러다가 유월 회의에는 동결. 그쵸? 이십오 비피 오월에 인상하고 그 다음 동결, 요게 베팅하는 확률이 지금 칠십 퍼센트. 그러다가 칠월부터 이십오 비피 인상할 것이고 십일월에 한 번 더 인상할 것이고 십이월에 한 번 더, 내가 인상이라고 그랬죠, 지금. 인하할 것이고 또 십일월에 인하, 십이월에 인하해서 칠월에 인하, 십일월에 인하, 십이월 인하하면 올 연내 하반기에 세 번 인하할 수 있다라고 보는, 거기에 베팅하는 전문가들이 더 가장 높은 확률로 현재 집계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 다만 뭐 십일월, 십이월 그 인하냐 동결이냐의 이 비중이 뭐 한 이십육 대 삼십구, 뭐 이십구 대 삼십오이기 때문에 뭐 시장이 절대적으로 그렇게 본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더 많은 확률들이 올해 뭐 세 번까지도 금리 인하가 나올 수 있다라고 이제 베팅을 하기 시작했다라는 거, 이런 수치를 통해서 좀 확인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